어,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 자연방사선은 어쩔 수 없이 맞는다 해도 인공방사선 같은 경우에는 인공적으로 방사선을 쏘이는 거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 일반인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, 선량 한도, 맞을 수 있는 한도를 일 밀리시버트라고 해서 딱 고정을 시켜놓고서 어, 조-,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걸 인공방사선은 어떻게 관리를 하는가? 보시면 위에 있는 게, 어, 요게 알람 dosimeter, 요 밑에 있는 게 티엘디, 어, 열형광 선량계라고 합니다. 요거는 보조 선량계고요. 요 밑에 거는 법적 선량계입니다. 그래서 법적으로 방사선 작업을 할 때 요거를 착용하지 않으면 무조건 난리가 납니다. 아, 그 업체 막 작업 정지도 때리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. 어, 이 열형광 선량계는, 어, 측정도가 높습니다. 방향성도 없고 방향에 따라서 뭐 덜 맞거나 이런 것도 없고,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이제 법적 선량계로 저장을 지정을 해가지고 쓰고 있는 부분인데, 이 단점이 내가 일을 하고 있을 때 방사선을 갖다가 직접 볼 수가 없어요. 얼마나 맞았는지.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보조 선량계를 쓰는 건데, 요건 뭐 기종이 뭐 다른 한 개의 종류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이 종류는 에이디알이라고 해서 알람 dosimeter는 방사선이 쏘이면 그때 내가 얼마나 쏘였는지, 그 다음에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작업했을 때 얼마나 누적이 됐는지, 그 다음에 방사선이 오면 소리로 또 알려줍니다. 단계에 따라서. 네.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는 무조건 착용해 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 survey meter, 방사선이 얼마나 나오고 있는지 survey하는 기계인데, 요것도 작업을 할 때 무조건 착용, 아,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. 가지고 다니면서 선량을 측정을 해줘야 되죠. 그래서 비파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착용을 해서 하루에 작업을 하고 나면 사용일지라는 걸 작성을 하고, 거기에서 자기가 맞은 피폭량을 기록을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담당 안전관리자, 안전관리자도 엄청 많거든요, 현장에. 그런 안전관리자들이 그 사용일지를 확인해서 매일 보고를 해주고 있어요. 매일 보고를 해주면 본사에서 관리를 해서 승인을 때리면 재단으로, 국가기관으로, 어, 이 사람이 얼마나 맞았는지 보고가 들어가고, 요거는 한 달에 한 번 판독을 합니다. 한 달 동안 착용을 해서 선량이 얼마 나왔다. 어, 그 양을, 그 양을, 아, 그 양을 갖다가, 어, 판독을 해가지고, 어, 한 달 착용한 거면은 그 다음 달 한 십오 일. 그러다 보니까 보조 선량계가 필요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착용이 되는 거고, 어, 비파괴 같은 경우에는 선량이, 어, 맞은 양이 조금 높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걸 판독을 한 달에 한 번씩 하게 되고, 여러분들 그 병원에서 엑스레이 한번 가슴에 흉부 엑스레이 같은 거 많이 찍어 보시잖아요. 그죠? 병원에 있는 방사선사들도 요걸 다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걔들은 피폭량이 거의 없어요. 왜냐면 찍어 보셨죠? 걔들이 쓱 들어가 저기 쓰세요. 그리고 문 닫고 나가가지고 유리 뒤에 가지고 마이크 대고 어, 가슴 드세요. 뒤꿈치 드세요. 숨 참으세요. 찰칵 나오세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걔들 피폭량이 적습니다. 그러다 그래서 어, 세 달에 한 번씩 교체를 바, 바꿔서 판독을 하게 되고, 그 유리 자체도 보면 그냥 유리가 아니고 방사선을 차폐하는 납유리예요. 납성분으로 된 유리라서 그 뒤에 숨어가지고 피폭을 안 되게끔 해서 걔들도 작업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요런 안전장구류를 착용하고 나서, 어, 방사선을 작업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이제 자연 방사선을 보시면은 어, 유럽 여행 갔을 때 영 점 영칠 밀리시버트를 받는다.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제주도 왔다 갔다 해도 피폭을 받습니다. 네. 왜 영향이 뭐냐면 우주에서 나온 우주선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면은 지상에 있는 거랑 우주 가까이 가는 거랑 어떤 게 더 피폭량이 많겠습니까? 위로 올라가는 게 많겠죠? 그죠? 비행기를 타면 그러다 보니까 피폭량이 더 올라가게 되죠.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, 스튜어디스, 이쁜 우리 누님들이 어, 맨날 비행기를 타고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. 그죠? 스튜어디스도 요거 착용한 거 보셨죠? 못 보셨나요? 아, 맞습니다. 그건 어차피 이게 자연방사선이다 보니까 이런 티엘이로 측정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어, 평균 선량이 있습니다. 그 선량으로 해서 비행시간, 그죠? 그분들이 한 번 비행하고 며칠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하시죠. 비행시간으로 피폭량을 조절을 하고 계신 거죠. 그래서 스튜디오스, 어, 스튜디오스 분들이 피폭량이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상당히 높습니다. 예, 비파괴 작업하는 것보다. 예, 그렇고요. 어, 밑에 보시면은 우주, 뭐 음식물에서도, 바나나에서도, 여러분들 바나나에서 뭐 드셔도 비파, 방사선 많이 잡수시는 겁니다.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. 퍼센테이지는 엄청 낮겠죠. 예, 바나나에서도 많이 나오고, 그다음에 여기 했던 뭐 브라질에서도 나왔고. 자, 그럼 인공방사선 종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요게 중간에 있는 게 피폭량이고요. 보통 여러분들 흉부 엑스레이 찍을 때 보통 영 점 일 밀리시버트 정도 인공적으로 맞으시는 거고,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씨티 촬영. 씨티 촬영은 어마어마합니다. 오십에서 백 밀리시버트. 이게, 어, 방사선 종사하는 분들의 선량 한도가 일 년에 오십을 넘지 마라라고 합니다. 평균 이십이고요. 오십을 넘어서는 안 된다라고 법에 나와 있습니다. 그 이상을 씨티 촬영하면 맞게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병원에 가서 저희 같은 경우도 뭐 병원에 가면 최대한 방사선을, 최대한 방사선을 안 맞으려고 하다 보니 어, 그 엑스레이 촬영분을 씨, 씨디나 이런 거 구워가서 다른 병원에 가가지고 이렇게 내밀면은 병원에서는 아, 알겠다. 이것도 돈 들여서 구워갔는데 알겠다 이러면서, 근데 후기를 봐야 되기 때문에 다시 찍자. 요게 병원에서는 어, 뭐 돈을 벌기 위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은 종사, 이게 병원 환자 입장에서는 피폭을 많이 받아서 좋을 게 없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씨디를 구워가는데도 막 그냥 찍자라고 얘기를 하죠. 예. 그렇게 막 찍어도 되느냐? 그러면 선량이 어마어마하게 넘어가는데 씨티 같은 거 찍으면 되느냐? 법적으로 됩니다. 의료, 의료용으로 사용하는 방사선 피폭은 어, 인공방사선에 포함이 안 돼 있어요. 치료 목적이기 때문에 예, 방사선을 사용해야 됩니다. 근데 거기서 밑에서 보시면은 암 치료하는 거 이런 것도 어마어마하죠. 육천 밀리시버트 이 정도로 맞아야지. 어, 이렇게 진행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, 뒤에 보시면 어, 이백오십 이하에서는 방사선을 맞았을 때 어느 정도 임상 증상이 없습니다. 근데 천 정도 맞으면 구토, 그 다음 뭐 이천, 뭐 삼천 사이 맞으면 탈모 이런 것들이 일어나죠. 그래서 여러분들 암 환자들 방사선 치료받으면 머리 다 빠지고 이러는 거 보시죠? 오바이트하고 티비에서도 많이 나오시자, 나오잖아요. 그런 게 방사선에 의해 후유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왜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사망하는 건 칠천 밀리시버트, 칠 시버트라고 하는데 이 정도 맞으면 죽습니다, 사람이. 근데 아까 방사선 치료하려면 육천 맞는다고 했죠? 그게 뭐냐면 방사선을 쪼여서 암세포를 죽여버리는 거예요. 세포를 죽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서 그 죽이면서 그 옆에도 당연히 방사선이 영향이 있겠죠. 그런 것 때문에 후유증이 생기는 거고, 그렇죠? 이렇기 때문에 어, 병원, 의료상의 어, 방사선 피폭에 대해서는 관리를 안 하고, 아, 관리를 안 한다기보다는 예, 한도를 정해놓지 않는다. 어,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승무원, 승무원, 승무원에 대한 연간 피폭 선량을 갖다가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, 보시다시피 약 이 점 이구 밀리시버트예요. 예. 근데 저희 방사선 투과 검사 평균을 낸 일 년 평균치가 영 점 팔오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방사선 투과 검사에 의한 양보다 약 승무원들이 맞는 피폭량이 이 점 칠 배 잘하면 더 높습니다. 예. 요걸 제가 가져온 이유는, 어, 방사선 투과 검사에 의해서 뭐 쟤들이 방사선을 엄청 많이 맞는다, 막 그렇지도 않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요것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